이 학번 여재하라고 합니다. 아, 조별과제 못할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밤에 약속 있어가지고. 아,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호빠 약속 있어가지고, 호빠 모임 있어가지고. 네. 나쁜 뜻 아니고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.
음,
여성성이 강하신 것 같은데 성전환 안 하시는 건 모습은 남자가 좋아서 안 하시는 거야?
뭔 소리야 이게?
그게 언니 뭐냐면 게이와 트랜스젠더의 차이는 뭐냐면, 게이는 나는 내 성 정체성은 남자고 난 남자의 몸으로 남자를 사랑하는 게 게이인 거고, 트랜스젠더는 남자를 사랑하는 건 똑같은데 자기 본인의 성 정체성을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, 언니.
습니다.
근데 게이들을 봤을 때 완벽한 왕자는 없어.
어,
탑들도 다 공주게이가 있어.
하늘의 별 따기야. 진짜로. 어.
근데 이게 진짜로 아무리 일틱한 게이고 아무리 일틱한 탑이어도 오리지널 이성애자 남자한테는 안 돼. 근데 나는 지금 다시 고등학교 돌아가려고 물으면 난 다시 돌아가고 싶긴 해.
난 돌아가게 되면 초등학교로 돌아가고 싶어.
왜?
세상을 제패할 수 있겠지 그러면? 다시 돌아가서 우주사장 티비로 부활. 이것도 괜찮다. 종로 나와. 똑같이 거기가 살아.
응. 어.
동준이 선수로 오지.
어.
존나 갈궈가지고 종로 못 나오게 할 거야.
어, 어. 나는 동준이 형보다 방송 더 일찍 할 거야. 어머, 우주우주당님이 우주사장티비는 망할 듯.
어, 선수 때. 알겠어, 누가 한대? 근데 게이로 안 하지.
그러면?
남캠으로 해야지.
<laughs> 제아티비는 게이 방송이긴 한데 결이 비슷하지 않을까?
세리는 눈 비용.
내가 남캠을 할 거야, 여캠을 할 거야, 뭘 할 거야? 아, 근데 우리는 동준이 형처럼 못해, 부지런하게.
음, 맞, 인정해요.
우린 동준이 형처럼 부지런하게 못해.
우주솔방 컨텐츠로 대장내시경 중계 안 돼.
<laughs>
승진한다고 보면 안 되고 어떤 느낌이지? 선수에서 승진하면 마담? 승진은 아니고 음. 레벨업?
레벨업, 그렇지, 레벨업.
레벨 일에서 삼십으로 뛰어요.
음, 전직, 전직.
음, 아와! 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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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직 맞다.
메이플스토리 일 차 전직.
새끼 마담 이름 뭔가요? 우리 제, 재하가 설명해주세요.
약간 메인 마담이 바쁠 때 메인 마담을 서브해주고 케어해주고 마담이를 배우는 신임 마담인 거지.
음, 음, 음. 새끼 마담을 뽑는 기준? 선수 출신이 많죠. 딱 그게 있어. 방에 딱 들어가면 애들이 딱 옆에 하는 손님만 딱 케어하는 애가 있는 반면에 앞에 양옆에 마담까지 신경을 쓰는 애가 있어. 그런 애들이 진짜 마담기가 있는 거거든요. 나는 이 손님한테만 잘할 거야가 아니고 이 방 자체 분위기를 파악하는 애가 있어. 머리가 좋은 애들이지. 그런 애들이 이제 마담 재량이 되는 거죠. 테라에는 나랑 나나 언니밖에 없어요. 새끼 마담 지금. 음. 어 일단은 우리 방송에 나오는 모든 마담들은 다 테라 소속입니다. 재하한테 들어보니까 걔도 머리가 볍대요. 네.
비었다는 게 아니고 백지장이라고. 하얗다고 머리가. 새끼 마담들은 우리 밑에서 우리를 약간 서브해주고 이제 마담이를 배우는 사람들이 이제 새끼 마담이라 그러는데, 세마라 그러는데, 세마 메마라 그러는데, 이 세마들은 엄마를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.
어. 음. 음. 음.
우주 언니 새끼 마담은 약간 우주 언니하고 닮았단 말이야. 머리 맑고 하얗고 백지 같고.
어.
나도 내가 일 배운 사람들하고 닮았단 말을 많이 들었었고, 세마는 그러니까 엄마를 따라가.
어, 어, 맞아, 맞아. 나선 이 새끼 마담은?
비슷해 약간.
맞아.
술 좋아하고 술 취하면 기절하고.
어.
아니요, 저는 새끼 마담이 없어요. 제 밑에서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, 새끼 마담을.
힘들지, 쟤야.
왜?
나 너보다 언닌 거에 감사하다니까? 정말 밑에서 할 애가 있다면 널 잡아먹을 애 거야.
음.
버티는 애들.
나도 그런 애를 만족해야 하고, 그치?
어.
너 눈 착하겠다. 대학생 같지?
너 대학생 나이야, 근데 지금.
그치, 나 약간 대학생 같지?
어.
어, 교수님 안녕하세요. 아, 과제, 아, 네, 그거 저 우주 선배님하고 조별과제 하기로 했거든요. 아, 지금 급식 먹으러 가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
학식, 학식.
아, 학식 먹으러 가요. 아니, 학식실로. 네, 학식실 맞지? 아, 김동준 선배님이요? 잘 모르겠어요. 네, 요새 안 보이신 지 좀 되셔가지고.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, 교수님. 어때?
학식실은 뭐야, 근데?
학식실, 학식 먹는데, 아, 그냥 식당에, 식당이라 그래?
난 밖으로 나갔, 나 그냥 학식 먹으러 가자고 식당에 가지. 어.
아, 어, 선배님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학교 끝나고요? 아니요, 약속 없습니다.
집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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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합.
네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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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집합이랑 너 말 못 알아듣니?
왜요? 왜요? 저 그럼 가봐도 되죠?
가.
네, 안녕히 계세요.
영영 가세요.
근데 너 어디 학교니? 어, 저 학교 안 다니는데요? 근데 여기 왜 있어? 아, 아니에요. 안녕히 계세요.
정신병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네, 이 학번 여재하라고 합니다. 아, 조별과제 못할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밤에 약속 있어가지고. 아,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호빠 약속 있어가지고, 호빠 모임 있어가지고. 네. 재하는 대하에서 호, 호빠 동아리 만들었을 때 말이 뭐해. 어머, 동아리 이름 강호동이야. 강호동. 강한 여자들의 호빠 동아리야? <laughs> 예, 어머, 나는 어쩜 이렇게 장면 센스가 있을까? 괜찮지. 언니, 우리 동아리 만들자. 강한 여자들의 호빠 동아리. 어때?
어우, 싫어.